자, 존, 존함 좀 말씀해 주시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충남도 어, 의성재입니다. 오늘 어, 제가 지금 저 오늘 그 민원이 들어와 있는 그 현장 공사장 앞에 와 있는데 혹시 저기 우선 먼저 어, 존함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저는 우신리 사는 이종근입니다.
네네.
예,
오늘 이렇게 저 저하고 이렇게 함께 왔는데요. 제가 지금 화면을 전환해 이 앞에 보면서 이제 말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한번 서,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지금 이 길이에요.
예, 예.
지금 이 길이요. 요쪽에 지금 저 우사 있죠. 우사.
야, 저 파란 거 있는 거.
예, 예, 저 앞에 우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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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쪽으로 쭉 해서 비아이티 산업단지까지 지금 들어가는 길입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저쪽도 지금 우사에 있는데도 고가 지금 엄청 이 덴바에서 더 올라와야 돼, 지금요.
네.
저기 지금 표층해 놓은 게 지금 기거든요. 근데 지금 저쪽이 열려, 저쪽에 우사가 있고 집이 있어요, 지금요.
네, 네. 예.
보상받은 데가.
네, 네.
그랬는데 저쪽 길이 열리면 저쪽으로 가면 되는데 비아이티 산업단지 길로 가면 되는데 지금 그 상황이 안 됐고, 저쪽 앞길은 종주장 앞에서 들어오는 길인데 그쪽도 현재 안 돼 있어 갖고, 예, 유물 발굴, 예, 그것도 안 돼 있어 갖고 내년에 소장 말로는 유물 발굴을 내년에 한다고 얘기를 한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네. 거기 아까 뭐 저기 그 뭐 유물 발굴. 예. 예.
그렇다고 그러면 계속 지금 이 길로 지금 다녀야 되는데 지금 뭐 그분들이 지금 거기 사시는 길 옆에 사시는 분들이 힘들어하고 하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민원을 일단은 신청합니다.
네. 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 그쪽 아까 그 저기 그분 박용준 그 어르신 앞에서 차가 계속 이렇게 와서 짐을 싣고 여기 와서 이렇게 부리, 부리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예, 예.
여기하고요. 저쪽 위에 창고, 저, 제 우사가 저쪽에 있거든요.
예.
지금 저쪽 창고 앞으로도 지금 그쪽으로도 또 들어가요.
아, 그러면 길이가 총 이게 연장 한 이 년 정도 공사를 해야 된다고 그러, 그러,
예. 예, 예, 여기서 얘기가 지금 이 년 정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 년 정도.
예, 예.
그러면 그 아, 아까 박용준 그 어르신 앞에 그 사실 그 앞으로 뭐 흙을 실어 가지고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버리는 건가요?
예, 예, 예.
아, 흙은 어디서 떠오는 거예요?
지금 평택에서 온대요.
아, 평택에서.
평택에서 와가지고 종장 앞길 그쪽 종장 가생이 도로 외곽도로 있어요.
예.
외곽도로에서 지금 저수지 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요.
음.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고 저 앞쪽으로 지금 붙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흙은 평택에서 가져오는데 그 박용준 어르신 그 앞으로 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는데 한 이 년 정도 걸린다.
예. 아, 계속 들어와야죠. 예, 예, 현재는. 예.
이 년 정도 걸리고.
근데 이제 저 지금 우사 쪽이 얼만큼 빨리 열려지는 거에 따라서, 예, 좌우사요.
예, 저기 말씀이시죠?
예, 거기로 얼마인지 빨리 여는 거에 따라서 이쪽으로 안 돌아다닐 수도 있고, 또 양쪽으로 이쪽을 다녀도 이쪽에 차가 저쪽에 뚫린다고 한다고 하면 양쪽으로 공사를 한다고 해도 이쪽에 다니는 길이 차가 덜 들어오겠죠.
예. 예. 음. 예.
예.
그러면 이게 총 길이가 어느 정도나 좀 되는지 알, 모르세요?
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이게 그 종축장 앞에서 비와이티 산, 산단 그 앞에 입구까지, 입구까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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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산단까지 입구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아, 이게 사 차선인가요?
이 차선이요.
이 차선.
예, 예.
어, 이 차선밖에 안 돼요.
예, 예.
음, 저 사 차선인 줄 알았더니. 그리고 이게 아까 이제 천안시청에서 거기 또 이제 이게 관장하는 것 같고, 예, 명지건설이라고 그러던데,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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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인데 아, 이렇게 예, 어르신하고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예.
이렇게 큰 틀에 말씀을 좀 담았으니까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저기 그 천안시청 관계자하고 현장 소장님하고 어, 박용준 아까 어르신 분하고, 예, 예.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요, 하고 싶은 얘기가 그 얘기요.
네네.
어쨌든 국책사업이건 뭐건 국민 한 사람이 참 힘들다고 하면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참 해결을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렇죠. 네네. 예, 예, 어르신 말씀이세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어, 최대한으로 어, 어르신이 지금 굉장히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어, 어떻게 해결할지 그 부분을 좀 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아는 거는 뭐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들은 거로는 지금 그렇게 돼 있고, 길 나는 거는 지금 도로 나는 거는 아마 그렇게 나는 거로 지금 알고 있어요.
예. 네네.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까지 충남도의회 의원 유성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